수순화가 수명을 다했네요. 튤립이 절정을 이룹니다. 개화기간도 길은 것 같고. 아케보노라고 활짝 피었을 때보다 이렇게 오므리고 있을 때 얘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오므리고 있을 때 이렇게 녹색의 라인이 이렇게 보여갖고 마치 잎이 감싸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서 참, 그리고 색깔도 투톤, 아웃라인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선을 이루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거의 한 달 넘게 피고 있는 것 같고 굉장히 오래 가네요. 그래갖고 제가 작년 겨울에 아네모네 구근을 주문해서 심었는데 참 예쁘네요.
겨울 동안 12월에 화분에 파종을 해서 싹을 틔워서 3월 달에 나온 것 같아요. 마당으로. 색감이 정말 오묘합니다. 얘는 나넌 킬러스인데요. 이제 꽃대가 얘도 작년 12월에 아네모네랑 함께 사서 화분에 파종해서 밖으로 나왔는데 어째 밖으로 나온 다음부터 비실비실 하더만 도태돼서 없어진 것도 있고, 하여튼 주문할 때 사진상으로는 꽃이 굉장히 예뻤어요. 일반 화원에 나온 것보다 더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심어봤는데 꽃이 펴봐야 알겠죠? 아, 튤립 정말 뭐라고 할까, 환상적이네요. 환상적이야. 아, 그리고 키가 굉장히 커요. 키가 한 70cm? 막 꽃잎도 막 혹꽃이 아니고 더블 겹, 겹, 막 겹겹이. 이게 전혀 그 해가 없을 때하고 해가 났을 때하고 꽃 모양이 다르더라고요. 해가 없으면 꽃잎을 오므리고 있고, 해가 나오면 저렇게 확 펴서 모양이 달랐어요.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꽃잎을 보면은 지금보다 훨씬 예뻤어요. 저 앵초들도 지금 2월 초부터 지금까지, 지금 오늘이 4월 12일, 저렇게 오래 피고 있네요. 이 아이는 춘절국인데요. 새로 나왔대요, 노란색이. 춘절국이 월동을 하는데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심으라고 하더라고요. 아니면 여름 장마에 다 녹아버린다고 해서 이 언덕에다 심어봤어요. 실험적으로 언덕은 물이 안 고이니까 상태를 한번 지켜보려고요. 그리고 이 훈둥이, 펜지도 이렇게 자리 잡아 놓으니까 너무 예쁘네요. 보라보라. 제가 보라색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건 어느 저의 구독자님 영상을 보고 따라해서 만들어 본 거예요. 그분이 저하고 취향이 비슷한 것 같아서.
그분한테 제가 참 영상 보고 많이 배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누운 주름도 작년에 정말 많이 심어놨어요. 여기저기 그렇게 해놨더니 이렇게 봄에 꽃이 피니까 너무 예쁘네요. 저는 잔디를 좀 많이 뽑아내고 누운 주름을 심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옐로우 체인. 작년에 이것도 얼마나 이쪽으로 많이 옮겼는지. 이 노랑 옐로우 체인은 노란 꽃이 피는데 피면 엄청 예쁠 것 같아요. 이 길이 다 노랑으로 뒤덮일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얼마나 예쁘겠습니까? <laughs> 생각만 해도 저는 너무 행복하네요. 그리고 아주가도 제가 여기저기 번식시켜서 이렇게 그냥 평지에다가 무더기로 심어 놓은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아봤습니다. 보라보라 아주 예쁜 보라색이에요. 아주가 옐로우 체인길 기대해 봅니다. 그리고 5점 네모필라. 제가 이게 파란색 네모필라인 줄 알고 심었는데 <laughs> 꽃이 핀 거 보니까 다 5점이에요. <laughs> 근데 파란색보다는 눈에 안 띄네요. 그래서 파란색 파종을 해서 옆에다 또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이제 이 5점 얘가 지고 나면 파란색이 또 물결치도 또 피어나서 살랑살랑 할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풀 때문에 하도 전쟁을 하다가 이렇게 땅을 기고 다니는 이런 것들을 많이 심어놨어요. 얘도 버베나인데요. 월동 잘하는 버베나인데 완전 바닥을 기고 다니네요. 겨울에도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. 이 빨간 버베나. 그리고 여기 또 아주가. 이곳이 또 완전 절정이네요. 완전 포인트. 아주가가 저렇게 피니까 너무 예뻐요.
그리고 저는 또 현관 입구에도 이렇게 이 아이가 지난 제가 2월에 아주가 분주해 주세요 라고 영상 올린 적이 있어요. 그때 꽃이 피지 않은 상태였는데 꽃대는 이미 다 가지고 있었는 모양이에요. 이렇게 분주해 줘 가지고 심었는데 꽃은 다 피었고 여기서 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. 아주가 2월 달에 제가 2월 중순경에 분주해 줬는데 2월에 꽃 안 피었을 때 분주해줘도 꽃은 이렇게 핍니다. 꽃 지고 나서 또 바로 분주해 주셔도 되고요. 일단 꽃을 보시고 어쨌든 꽃이 피기 전 분주했는데 이렇게 꽃이 잘 피었습니다.